안녕하세요. 화이트 페이퍼 이인경.
레드페이퍼 서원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음, dolphin을 접어볼 겁니다.
dolphin이 뭔가요?
돌고래.
아, 돌고래. 아, 이게 돌고래 하시면 지금 dolphin은 무슨?
<laughs> 뭐 귀엽잖아요.
아, 네, dolphin 하십시오. 예, 예, 예.
네, 돌고래 하-, 얘기도 뭐 귀엽고 dolphin 그래도 예쁘잖아요.
음. 네, 네. 들어가십시오.
그래서 오늘 얘를 접어볼 건데요.
음.
얘는 삼십 센티미터로 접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려고 했더니 또 점점 작아지더라고요, 사이즈가.
음, 하, 아, 종이 함축률이 좀 높아서, 어, 그러니까 점점 우리가 어려운 걸 접어갈수록, 좀 복잡한 걸 접어갈수록 자꾸 이제 줄어들겠죠?
네, 네. 그래서 네.
그러다 보니까 보여드리기가 좀 불편해서 저는 그냥 평상시 쓰던 종이로, 이 선생님은 좀 더 큰 종이로 이제 하시겠다는 말씀이시죠?
그리고 얘는 조금 난이도는 있어요.
네. 아, 네. 있겠죠, 당연히.
하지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음, 음.
어, 살짝 싱크볼도 살짝 한두 번 들어가는 거 외에는 어려운 거 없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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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렇게 중간 난이도를 보여드리는 과정은 또 중간중간에 접다 보면은 이런 노하우가 쌓이고 또 창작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거라 생각하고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자, 그냥 어려운 걸 해볼수록 실력이 느는 거니까 맨날 쉬운 것만 할 수도 없죠.
저희가. 그렇죠. 그렇죠. 지금까지, 지금까지 저희 지금, 어, 영상에 나와 있는 그런 작품들을 접다 보면요, 어, 벌써 실력이 부쩍 향상되어 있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실력은 왜 안 늘지?
<laughs> 제 실력이 안 느는 거 아닙니까?
아이, 별 말씀. 아니, 아니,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지금 방금 돌고래 접을 거라 말씀드렸고요.
<clears throat> 네, 돌핀이랍니다.
자, 저는 지금 사십오 정도의 사이즈예요. 그리고 색깔은 저는 보라색 몸통 색깔을 할 겁니다.
아, 네, 네. 저는, 저는 이대로 하겠습니다.
자, 뒷면은 단면 색종이고요.
네. 네, 네.
여러분은 조금 더 큰 색종이로 접어서 좀 과정을 익혀주셨으면 좋겠고요.
음, 삼십 센티미터 쓰시면 될 거예요. 여러분 집에서 접으실 때는.
네, 뭐 문방구에 가면 삼십 센티미터 색종이 정도 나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아, 지금서부터 쌍배 접기를 할 겁니다.
아, 쌍배 접기 하실 건가요? 네.
자, 쌍배 접기 할 때는요, X선 내어줘야 되고, 그 다음에 다 선을 굉장히 많이 내줘야 되는 게 기본이죠.
음, 음.
그래서 상, 어, 삼각형 선도 이렇게 내어져 있어야 되고요.
쌍배 접기 하면 되는 거죠? 네.
자, 삼각형,
여러분, 쌍배 접기 어려우시면 제가 접는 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네모선 다 내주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쌍배 접기 방법은요, 굉장히 접는 방법이 또 여러 갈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 접기 편하신 대로 해주세요. 자, 그래서 저는 이런 방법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쌍배 접기 하겠습니다. 가운데 모아접고, 얘도 같이 모아접습니다. 그 다음 다시 중간에 모아접습니다. 뒤집고 돌려서 접습니다. 그 다음 삼각, 삼각형 삼각형 접고,
선 한번 다시,
얘를 이렇게 펼치면 돼요. 그러면 쌍배접기 되죠.
종이가 크다 보니까 저는 선을 한번 더 확인차, 어, 네, 접고 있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또 이 부분 접을 때는 이렇게 좀 안쪽에서 이렇게 펼쳐 접으셔도 돼요. 미리 선을 이렇게 내, 내고서 접어도 되고요. 그렇죠? 이렇게 접은 다음에 접어 놓고 얘를 미끄러지니 이렇게 펼치면서 펴주세요. 그런 다음 잘 다듬어서 접으면 되겠습니다. 또 모서리 부분 잘 맞춰주면 되겠죠? 종점 모서리가 막 들리고 있습니다. 자, 쌍배접기 어, 전 됐습니다.
자, 쌍배접기가 다 됐죠.
네.
저는 어떻게 갈 거냐면요. 자, 이 부분은 한 부분은 앞으로 이렇게,
음. 음. 자, 요거는 쌍배접기에서 이 부분이 앞으로 나, 나오면 이 안쪽에 사각형이 있죠?
네, 네, 이렇게,
살을 주고 이제 돼지 접기, 우리 저 전승접기 중에 돼지 접기 했는데 돼지 접기 이런 식으로 접거든요. 근데 이렇게 따라 할게요.
그리고 얘는, 얘는 뭐 어떻게 보면 개구리 모양도 나오고요, 돼지 모양도 나오죠.
네, 예, 예.
자, 이렇게,
얘는 안쪽인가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들어가고 내릴 겁니다.
이런, 이런 모양이군요. 네. 자, 이렇게 개구리처럼 모양을 만든 다음에 위쪽은 뾰족하게 나오고 아래쪽은 위쪽으로 안으로 들어가게끔 만드는 것 같아요.
네, 내릴 겁니다.
그죠?
자, 됐죠?
네. 이렇게 되네요.
자, 이게 기본형이 되겠습니다.
음, 쌍배접기에서 조금 변형된 기본형이 되겠습니다.
자, 어, 돌고래가 사실은 물고기잖아요. 그래서 물고기 접기로 할 것 같지만 예상외로 쌍배 접기로 들어갑니다.
네, 네, 네.
자, 그게 특이합니다. 자, 뒤집습니다. <clears throat>
참고로 돌고래는 물고기가 아닌 포유류 고래입니다. 고래 종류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제 말이 맞습니다. 물고기가 아니에요.
네, 포유류입니다.
음, 네, 포유류입니다.
자, 항상 제가 생물학과 나오신 서 선생님한테 집니다.
뒤집면, 아, 뒤, 예. 아, 제가 이것도, 제가 또 뭘 공부했는지 알려주시면.
아, 네, 많이 배우겠습니다. 이럴 때 또 저는 이렇게, 자, 이렇게, <clears throat> 네, 여기 반 접어 봅니다.
아, 아, 저 올려졌나요? 여기, 열려있는 부분, 열려있는 부분을, 예, 예, 접고, 예. 아, 예, 접어봅니다. 예, 접었습니다.
자, 이게 기준선이 될 거예요.
아, 예, 이 부분이 기준선.
자, 그리고 여기 얘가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얘가 여기에 접습니다.
얘가, 여기 있는 애가 여기 있도록 가도록 이렇게 접습니다.
네, 네, 이렇게 네, 접습니다.
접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 선에 맞춰서, 자, 그 다음에 이 기준선에 요 선과 요 선과 요 선에 맞춰서
예. 여기 끝, 끝과 여기를 맞춰서,
끝을 만나서, 자, 이제 접습니다. 얘는 요 선에 맞춰, 네, 지금 이 선에 맞춰서 접는데 반 접듯이 접을 건데 지금 이 사선에, 윗선에 맞춰서 이렇게, 네,
아, 밀, 밀려나지 않도록 놔두고요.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으면 되는 거죠? 네. 가, 이 부분 뾰족하게 만들면 되는 거죠? 네.
네,
음,
이렇게 접어줍니다.
됐습니다. 예. 하겠습니다. 약간 이거 침범되는데 이 부분이 조금, 그건 이, 이 부분에서 조정하면 되겠죠, 그죠?
근데 어, 약간 침범되는 거, 네, 여기, 여기 이런 부분인데,
예, 예. 뭐 이렇게 조정하면 좀 더 짧아지겠어요. 그러니까 조금만 이렇게 안으로 접을게요, 제가.
네, 당겨주고 여기 이렇게.
예, 당겨접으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이렇게 됐습니다. 네.
그게 미묘한 차이가 그 오차 범위가 있습니다.
아, 네, 네.
왜냐하면 여기, 여기의 차이가, 어, 그리고서 이 보내고요.
예, 예, 무슨 말씀이신지, 예. 네, 보내고. 음.
또 같은 방법이에요.
마, 마, 마찬가지겠죠? 예.
같은 방법이에요.
먼저 이렇게 얘랑 똑같이 맞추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접고, 네, 똑같이 맞추고요.
네, 맞추면 되겠죠? 네. 음. 음, 이렇게.
그 다음에 요 선과 맞춰서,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밑에 나온 부분이 돌고래 꼬리 같은 느낌이 딱 드네요. 음. 그죠? 이렇게 보면 물고기 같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어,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겠습니다.
진행하시죠. 음, 이 중심선에 맞춰서, 이 중심선에 맞춰서 접는다는 얘기죠.
네, 네,
네. 통째로 접습니다. 네, 통째로.
이렇게 좀 요거는 선을 좀 이렇게 과하게, 과하게 이렇게 선명하게 내주세요.
네, 접겠습니다. 영화기가 있게요. 네. 좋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선명하게 내어줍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네. 자, 그리고 이, 이 선은, 이 선은 지금 반대로 한번, 음, 뭐 뒤집어서도 상관없고 반대쪽으로도 한번 선을, 어, 네, 한번, 네, 접었다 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뒤집어서 되면 되겠죠? 뒤집어서 똑같이, 예. 접었다 펴고.
왜냐하면 얘를 안쪽으로 함몰 접기 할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됐습니다.
선명하게 내고 난 다음에,
음.
자, 펴볼까요? 뒤집어서 이렇게 펴볼까요? 뭐 뒤집들.
자, 뒤집어 한번 좀 자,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여기 있죠. 요, 요거, 요거, 요 선.
네, 삼각형.
요 선을, 자, 보세요.
예.
여기 이렇게 펼친, 펼치면은 지금 요 선 있죠. 요 선. 요 선. 요 선. 걔를,
완전히 펼치지가 않고 이렇게 삼각형이 서네요, 그죠? 예.
네, 걔를 안쪽으로 그냥 꼭 밀어서,
음.
밀어서,
자, 볼게요, 여러분. 이 상태에서 요 부분을 이렇게 붙잡고 여기 펼친 다음에 이 삼각형 피라미드처럼 이렇게 나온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 요 부분을 이렇게 밀어 넣는다는 소리예요.
밀어놓고요.
그러면 이런, 이렇게 닫히겠네요?
네.
평평하게 만들면 이렇게 되겠네? 그죠?
평평하게 만들, 만드는데요. 자, 이제 보세요. 여기 들어갔죠?
네.
근데 여기, 여기 삼각형 여기 있죠? 여기.
네, 예, 예.
여기를 그냥 편안하게, 네, 맞춰주세요.
이 끝을 이렇게 또 맞추는 거죠? 음.
끝선을 편안하게 끝선을 이렇게 맞춰줍니다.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 자, 근데 그러기 전에, 자, 여기 있죠? 여기. 요 선은 한번 반대쪽으로 보내버리고, 보내버리고, 안쪽으로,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보내버리세요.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넘겨버리고. 얘도 똑같이 한다는 말씀이시죠? 아, 이거 맞, 맞지 않아요? 아, 아, 얘를, 얘를 이 상태에서 들추고 그 선대로 고에 맞춰서 이렇게 안쪽으로 넘겨버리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겠네요. 네.
네.
이 상태.
이렇게 편안하게 됐죠.
음. 네.
그 다음에 여기 있죠. 남는 거.
네.
남는 것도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이렇게 접기선 한 번 더 편안하게 만들어주고 얘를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네, 나왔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게 물고기 모양의 접기가 이렇게 나오죠.
네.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하면 되죠? 네. 들추고, 이 삼각형 보고, 꽉 눌러서 꼭 들어가야 되죠.
자, 이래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있는 부분은 그냥 콕, 콕 색종이 찢어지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의 그 접는 선들을 유지시켜 줄 수 있는 이 색종이의 질감이 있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꾹 눌러서. 자, 다 이해되셨죠?
네.
자, 됐죠? 한 번 더 넣었다가
음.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서 해줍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요 얘가 지금 그 헤엄칠 때 지느러미 있죠. 그, 음, 예, 가, 아, 그렇죠.
가슴 지느러미 이렇게 팔처럼 이렇게 되는 거, 예, 옆으로 이렇게.
근데 여기가 뾰족하지 않죠. 요, 여기, 여기, 여기 뒷장에 이렇게 남는 종이죠. 남는 종이를 데려다가 이렇게 살짝 빼갖고,
음. 뾰족하지 않게 밑에 부분을 약간 이렇게 비틀면은 이렇게 나올 수 있죠?
네, 네, 네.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한다는 말씀 같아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예쁘게 이렇게, 네,
얘, 얘도 마찬가지로 오늘 약간 요, 요 종이, 요 종이, 요 겉종이를 조금만 비틀어서 빼낸다는 소리 같아요.
네, 살짝 빼서, 네, 그래서 이렇게 앞쪽 지느러미가
예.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음, 똑같이, 똑같이, 예. 모양은 똑같은 모양 되겠죠.
만들어지죠.
어, 대신 이것을 이렇게 넘겼을 때 이러, 이렇게 가네요. 그죠? 약간 비스듬하게 가네요. 예, 예.
어, 그렇죠. 비스듬히 가죠.
비스듬하게. 이렇게 가지 않습니다. 이렇게 가면.
네,
이런, 이런 모양으로 편안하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반대쪽도, 반대쪽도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왜냐하면 요 선과 요 선과 맞춰서 어, 해주시는 거예요.
음, 아, 이런, 이런 모양이 되네. 음. 이렇게 비스듬히 되네요. 자, 이렇게 됐었는데, 이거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가죠. 예, 예. 음.
자, 그리고 살짝 뒤집어 볼게요.
뒤집고, 이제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음, 네.
예.
요 상태에서 반 위로 올려줬습니다.
반 올려줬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지금 말하자면 여기가 뾰족하게 만들어지는 거죠.
네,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그럼 여기 선이 이렇게 나오네요. 이게 여기 접힌 선.
아, 그리고 뭐 여기 선에서 접어서 아래로 내려서 접을 건데요. 뭐 보통 여기, 여기 선 있죠. 요 선에 맞춰서 꼬리를 접어 내릴 겁니다. 요, 여기 지금 중심선 이렇게 뒤에 보면은 여기 포인트 있죠.
네, Y자 선이 있습니다. 예, 예.
거기 선에 내려접습니다.
음. 그렇죠. 예. 그럼 이런 모양이 되겠죠.
자, 닫아 접습니다.
그 다음에 단단 말씀이시죠?
네, 닫아 접고요.
예, 같습니다. 예,
어느 정도 모양은 갖췄는데 지금 얘, 얘, 이 부분 있죠?
네.
이 부분 내려볼까요? 아래로 이렇게.
앞에 지느러미, 예, 지느러미라고 해요.
자, 너무 길죠?
너무, 예.
몸통에 비해서 너무 길잖아요.
너무, 너무 길죠. 예.
자, 이럴 때는 좀 한 번 더 줄이고 싶어요.
음.
줄이고 싶은데 여기에서 어떻게 줄이냐면 얘를, 어, 요 선에 맞춰서 그냥 안쪽으로 이 앞으로 보낼게요. 요 사선이 있어요. 사선에 맞춰서 접고, 자, 요렇게, 네, 접고, 자, 지금 방금 요 사선에 맞춰 접고,
이 선에 맞춰서 접고, 네, 수선에 맞춰서 접고, 사선에 맞춰 접어요. 네, 사선에 맞춰 접고, 이 선으로 이렇게 쳐서 이렇게 점서 놓습니다.
네, 말아접기 했어요.
네. 그 다음에,
자, 요 선, 요 선과 요 선은 계단 접기 할 건데 요거는 산 접기 할 거고요. 요거 계곡선 접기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요는 요 안에 보면은요, 요 주머니 있죠. 지금 얘가 지금 이게 너덜너덜거리는 그 느낌이 안정이 안 됐어요.
네.
그래서 요 부분 선을 이용해서 이 안쪽에 쏙 집어 넣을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요렇게 계단 접기 해서 요렇게,
볼게요. 이쪽이 배입니다. 이게 등이고 이게 배입니다. 배 쪽 부분에 밑에 부분 쪽으로 얘를 꺾어 넣는다는 소리죠.
네,
넣고 다시 이쪽 뺀다는 소리겠죠.
네, 그래서 요렇게,
예, 예. 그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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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모양, 이런 모양, 이런 모양. 그죠?
예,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반대쪽으로 보내서,
그렇죠. 자, 이런, 이런 모양이 되나? 다시 갈게요.
자, 뒤로 이런 바싹 바닥 접어서 밑 돌립니다.
뒤로 접고,
돌려놓습니다.
자, 여기 열면 선 있죠?
그래서
여기
요, 요런 모양에서 다시 열어서 뒤쪽에서 깊이 넣었다가 넣었다가 다시 밖으로 빼는 겁니다.
선 열어서, 네. 네.
요만큼 턱이 있어. 턱을 넣는 거죠.
그리고 자꾸만 얘가 어, 빠져요. 사실은 주머니에 넣는데도 불구하고 자꾸만 빠지는 부분은 얘는 살짝 고정시킨, 응, 응, 고정시키는 방법밖에 없어요.
풀칠해야죠. 풀칠해야죠. 뭐 방법 있나? 예.
지금은 지금 접는 과정이니까 그냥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꾸만 빠집니다. 그래서 요렇게 집어 넣을 거예요.
네.
자, 이해되셨죠?
네, 됐습니다. 이렇게. 좀 많이 작아졌죠?
그래서 지금, 네.
네, 지느러미 작아졌어요. 아까 좀 작아졌어요.
그래서 계속 요, 요 부분이 빠지니까 일단은 이렇게 해서 들어갈 거라는 거 말씀드렸어요.
음, 음, 음. 네, 네, 네. 네.
이렇게 갈 겁니다. 자, 얘 이 선에 맞춰서 한 번 더, 네, 반 줄여봅니다.
얘가 여기까지. 네,
여기 요 선 아주 중요해요. 요 선, 요 선, 요 선을 요렇게 중심이죠.
됐습니다. 예. 네.
중심 보세요.
아래쪽에서 열는 거죠?
네, 아래쪽에서 엽니다. 자, 요렇게
지금 잡힌 선. 그대로 하면은, 뒤로 놓으면, 네, 안 쓰면,
요렇게 들어가죠. 자, 요거를 이렇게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접어서 아래쪽으로 넣어서 닫아주세요.
네, 다이아몬드. 네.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까지 와야 돼요? 이렇게 와야 돼요?
어, 얘는 수직으로, 예, 수직으로 떨어지면 될 거예요.
수직 떨어지면 되는 거죠? 직각이 되도록.
네.
초점은, 잠깐만요. 네, 초점은 얘가 이렇게 직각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네. 자, 됐죠? 이 부분을 아직 머리 dolphin 얘 그 앞 주둥이, 코, 코 주둥이, 아, 공을 이렇게 코로 갔구나.
코, 코예요? 주둥이에요? 아니, 아무 안 못해요. 입으로만, 입, 입이죠?
<laughs> 아무튼 지금 이 부분을 산적기로 뺄 거예요.
음, 얘를 이렇게 뽑는단 말씀이시죠?
산적기로.
예, 어느 정도 보면 되나?
네, 이렇게 이 정도.
아, 이 정도쯤. 약간 입이 약간 아래쪽에 있어요. 그죠?
네.
예, 중간에 있지 않습니다. 예.
자, 이렇게
그래도 좀 이렇게 맞출게요. 예.
뽑죠.
음, 네.
자, 안쪽에서 보면은 얘가 두꺼운 쪽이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얇은 쪽이 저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지금 이, 이, 이 부분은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네.
자, 그래서 상관없어요.
상관없죠? 예, 상관없습니다. 예.
그거는. 자, 그래서 이렇게 했죠. 자, 한 번 더. 여기 부분이 있잖아요.
네.
여기 부분이 또 너무 좀 이렇게 디테일하지 못한 것 같아서 저는 여기를 한 번 더.
조금, 조금, 조금만 좀 넣는다 말씀이죠.
네, 네, 네.
둥글린다 말씀이시죠.
어, 약간 둥글린다라는 그 느낌으로 저는 이렇게 안쪽에다가 이렇게 쏙, 요 느낌, 요 느낌.
예. 둥글리고, 예. 이 느낌, 예, 이 느낌. 볼게요. 여기, 여기 다 떴습니다.
예, 안쪽으로.
이렇게, 여기가 들어갔죠.
됐습니다. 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안으로 접겠죠?
그 다음에 안으로 좀 접어 넣으면은 더 이쁘죠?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접겠죠. 예, 알겠습니다. 어떤, 어떤 표현인지 안으로 접어서.
저는 예쁘게 접고 싶습니다.
네, 아니, 그러셔야죠. 네,
자, 그래서 깔끔하고 예쁘게 접고요. 자, 이 부분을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그죠?
네, 됐습니다. 음. 네, 넣, 넣었습니다. 저.
끝입니다.
이 얼굴만 끝이겠죠. 아직, 아직, 아직 뭐, 아직 그만.
아직, 그쵸? 아직 부분이 미완성이죠? 돌고래 하면은 이렇게 그 물속으로 튀어 올라오면서 곡선으로 떨어지잖아요.
네, 몸이 좀, 몸이 좀 이렇게 휘죠.
그죠?
예.
그쵸? 근데 이제 이 부분을 여기서 조정할 거예요.
됐죠. 음, 네, 네, 네.
얘를, 얘를 이제 살짝 잡아 뺄 건데요. 이렇게 살짝 잡아 뺄 건데 얘는 뾰족하게 하고서 살짝 잡아 뺐으면 좋겠어요. 요, 여기 뾰족한 거는
아, 그러면 밑에 부분 약간 밀어야 되겠네. 약간 밀어놓고
그쵸? 안쪽으로 좀 밀어 넣으면은 들어가죠.
조정을 합시다. 예, 조정합시다.
네.
예. 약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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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봐서 이게 평평한 굴곡, 이게 평평한 굴곡이 아닌 이렇게 휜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안쪽으로 어, 여기, 여기, 요, 자, 살짝 이렇게 지금 요 부분을 다시 펴서 보면은 요 부분 있죠?
휜 모양을. 밀어, 밀어 놓으면 되겠네요.
요 부분을 살짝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얘가 요 부분이 되거든요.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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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예.
요 부분이 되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그죠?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조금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조금만, 음,
아주. 아주 조금만, 조금만 이렇게 사선 이렇게 위에. 이렇게 뺄 때마다 이게 헷갈리네. 아까 애당초서는 이 선이었는데 지금은
자, 네.
이렇게 약간 사선을 준다는 소리예요.
자, 아니면 여기, 여기서 중심에서 여기 사선을 좀 미리 잡아놓고 하면은 바로 나오죠?
그럼 이렇게 되네요. 어, 근데 그러면 위쪽이 이게 나오는데요? 흉한데요? 네.
그러면 얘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한쪽으로 쓸어서 넣으면 너무 두껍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안 보이게 넣, 넣어야 되겠죠?
얘 안쪽에서 어느 정도 이 좀 내리고요.
음,
먼저 접어 내리고요.
음. 자, 이쪽 볼게요. 이렇게 접, 접어세요.
접고 내리고요.
네.
얘를 감싸서 반대편 쪽으로 쓸어 넘길 거예요.
얘를 접은, 같이 접은 다음에 여기 포켓에다가 접으면, 아, 그럼 닫히네요.
자, 겹쳐서 혹해서 네, 그렇게 해서 물리게끔.
이렇게.
자, 물리면 안정적으로 되죠.
꼈습니다. 지금 두 개를 한꺼번에 물려가지고 끼운 거예요. 잘 다듬어 주시고요.
네. 그리고 꼬리 부분은 여기는 뭐 따로따로 이렇게 삼각형 여기 어차피 풀 써서 붙일 거니까 요거는 따로따로 여기를 이렇게 살짝 갈라서 어,
등 쪽은 벌어져 있으니까 풀로 작업을 하세요, 여러분. 깔끔하게 이렇게 닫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어떻게 하나요? 아, 이걸 이렇게 눕힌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눕히고, 두 개를 눕힌 다음에 뒤를.
네. 뒤를 그냥 저는 어차피 이제 풀칠할 거니까 굳이 원래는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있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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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이렇게,
요거 요, 요, 요 상태.
이렇게, 이렇게.
선생님 보세요. 요, 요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고 싶은데, 어,
끝에 부분을 조금 접어서 만들어주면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양쪽으로 그냥 나눠서 접으면 되는 거니까 저는 이렇게 접기 하겠습니다.
예. 그냥 전 다듬겠습니다. 예, 다듬겠습니다. 전 다, 다듬겠습니다.
선생님 꼭 마무리해서 풀칠하시고 계시니까 꼭 마무리해서.
네. 저는 마무리했습니다, 벌써. 음, 이렇게 빠지니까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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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이 부분은 풀칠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네, 잠깐만 빠지죠.
하고. 여러분은 풀칠 쓰세요. 이거 뭐 짙은 이런 강력 본드 쓰면 손이 딱 붙어버립니다. 붙어버리면 저 책임 안 집니다.
목공용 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목공용 풀 쓰세요. 목공용 풀 쓰세요. 예.
잘 붙으니까요.
저 이제 저는 시간이 없어서 작업을 하다 이게 여러분한테 보여드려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쓰는 거고.
자, 이렇게 해서
이,
자, 바깥으로 흉.
그러니까 이 선이 아주 선이 굉장히 아주, 아주 매력, 매력적이네요. 꼬리도 그렇고. 예.
자, 그래서 이 부분이 매력적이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네, 아, 좋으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예쁜 돌고래 접어봤습니다.
예. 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돌고래 접기 없습니다.